오늘은 여러분이 습관을 바꿔보기로 한 스물네 번째 날입니다. 오늘은 감정을 바라보기에 한번 도전해볼까요? 하루 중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관찰해보세요. 기쁨, 슬픔, 화남, 설렘 등 어떤 감정이든 괜찮습니다. 감정을 바라보면 감정과 자신이 구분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은 감정이 아닙니다. 여러분이 감정을 바라보는 순간 감정과 여러분은 구분되고 감정은 통제의 대상이 됩니다. 하지만 여러분이 감정을 바라보지 못하고 감정과 하나가 될 때 감정은 여러분을 통제하게 됩니다. 감정에게 통제당하면 여러분은 괴로울 수밖에 없습니다. 오늘은 딱 일 퍼센트만 여러분의 감정을 바라봅니다.
Them rickety vans, them buses, them charter.
그리고 딱 일 퍼센트만 그 감정을 통제해봅니다. 잘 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그냥 자신이 감정이 아니라는 것만 알아차려도 좋습니다. 바로 그때 여러분은 이미 그전보다 지혜로워져 있기 때문입니다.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연습은 여러분의 내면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오늘 하루 성장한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